아, 큰 거 오네.
쟤 느리다.
짝꿍 둘 간다. 짝꿍 둘 간다. 뒤늦게 짝꿍 둘.
아, 존나 뜬다.
큰 공 하나 안으로 들어가는데? 이거 큰 공.
큰 공 안으로 들어간다고?
에에에.
아, 쟤 총 먹었다.
집으로 들어갔는데?
나 못 봤노.
어? 제발. 아, 이거 진짜 무슨 게임이야.
아, 얘, 얘 들어갔다.
의미 없네.
어, 라박 저 사람 카레 아닌가?
몰라.
맞는 것 같은데.
나가겠고요.
아, 일 초 만에 죽었네.
나이스! 아, 씨,
어, 뭐야?
어?
뭐야? 뭐야?
이게 누구야?
한 번, 한 번.
아, 뚝이 없으니까 바로 죽었구나.
뭐야? 아, 그럼.
총소리 어디?
내 앞에.
삼 번, 삼 번.
삼 번에서 내려왔어. 얘 혼자야, 일단.
혼자라고?
고라니, 고라니.
여기 어디 있어?
안 보인다.
삼 번으로 올라가면 돼.
삼 번에서 올라가면 집각 잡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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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들어있네!
어, 그러니까 거기.
아, 야, 이 새끼. 화끈한데? 뒤졌다.
어,
아, 뭐야. 반대도 있...
닌 뒤졌다.
이러면 조심해.
뭐야.
양각이다, 나.
이제 화염병.
어.
카고 딴 데서 쏜다.
하고 여기야, 삼 번.
얘 위치는 확인.
아, 미안해. 리얼 조졌.
좀 더 돌아야 될 것 같은데.
그건 간다.
이 새끼, 안 낚이죠?
이거 내 바로 앞에 바위 있는데 조졌어.
또 확인.
아, 걔 기절.
어, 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
그럼 됐.
어, 뭐야, 또 위에 있어.
하나, 하나 더 붙었어. 어디냐?
얘 연막. 얘 연막 갔어.
어, 뭐야.
삼, 삼 번쯤에 하나 더 있음.
아! 다른 팀인데, 얘네?
어, 예, 눕지마, 눕지마, 진짜 눕지마. 나 완전 각 벌리고.
삼 번 나무에 하나 있어. 연막 든 오른쪽.
아, 봤어, 봤어. 봤어.
누우면 안 돼.
나 바위 잡고 좀 먹.
혼자 붙인다, 하나.
일로?
앞에 바위, 큰 바위까지.
하나 붙였다.
아,
고생이
두 명, 두 명.
하긴.
앞에.
저 바위에 둘.
뭐야.
안 날라오네.
백패 못 빼지.
어, 밀, 그쪽으로 가면 다 나와, 각. 연막 하나 더 뿌렸다, 얘네.
아, 위치 모른다.
앞에, 나무.
이렇게 확인했어.
이거 템 한번 먹고 제가 싸줘. 잠깐만.
여기, 나 보이는데.
뭐, 앱답이야?
에미사. 야, 한 칸 더 땡겨. 오른쪽 나무로.
알아, 봤어, 봤어. 잡아줄게, 잡아줄게. 쟤 참았는데?
어, 얘 딴 데서 맞는다.
제기들, 제기들, 제기들. 다집에서 맞는 거야.
어, 여기 삼 집에서 때린다.
어, 어, 저기, 저기. 제기들.
리바 하지마. 아, 리바란다.
아, 저 있네, 위에. 두 명 있다, 두 명.
세 명.
세 명. 내려온다.
뛰어, 하나 뛰어 내려오고. 나, 나 걸렸고.
어.
뛰는 거 걸렸고.
저거, 뚝배기 깔, 아, 가만히 있는데.
아, 지금 안 돼. 애들 다 내려왔다, 일단.
애들이 이제 여기까지.
음, 삼 번 피까지 붙었어. 아, 지금 여기, 여기까지. 집, 집까지 다 붙었어. 하나 아까 그대로 바위, 나무 쪽.
어, 확인.
확인, 확인.
한 대.
개기절.
나이스 기절.
확인, 확인. 집에서 내려왔음. 조심, 조심.
자신 있어. 자신 있어. 어? 자신 있어.
삼 히트, 이 히트, 예.
아, 진짜 개웃기네.
자신 있냐고.
아까 걔들 있던 나무.
하나 기절.
어디 기절 나무예요?
라스트 같은데?
어, 나무, 나무 뒤에.
아, 나이스.
진, 진.
얘 일단 사망.
어, 나이스.
그 뒤에 개피 언덕 위에, 바로 언덕 위에.
아, 봤어, 봤어. 어, 봤어, 봤어.
어.
바로 언덕 위에 나한테 조심.
갑바.
머리 한 대. 아, 두 대. 뭐야, 머리가 아니었어, 저게? 새끼, 맞.
나 각 완전 돌린다.
음,
포커싱 해줘야 돼.
나 어딘지 모름.
정확히 여기. 일 번 핑.
일 번? 아, 뭐네?
일 번.
얘 하나지, 이제.
음, 하나야. 얘는 총 세 명.
아, 확인, 확인.
저 있다.
얘 뺀다.
아, 확인. 야, 일로와, 새끼야.
우리도 빼자.
건방진 자식.
이제 안 싸워도 될 것 같아.
오토바이.
쟤 뭐야?
나이스.
오, 나이스.
또 있어, 근데.
아니, 아니야, 아니야.
아, 아까 걔, 아까 걔야.
얘야, 얘. 얘가 나 괴롭히고 있어, 집에서. 오토바이 하나 온다, 내한테.
다른 팀 같은데?
보냈거든, 일단. 여섯 발 남았어.
다른 팀 같아, 얘네. 음, 다른 팀 맞네.
아씨, 몇 명이 오는 거야, 여기.
그니까.
뚝배기.
내가 알아?
뚝배기 없나? 아, 잠깐만. 일단,
근데 시체가 다 앞에 있어가지고.
어, 일단 뺍시다.
아, 나 연막이랑 이거 좀 먹고 싶은데.
연막 제가 두 개 정도 드릴게요.
아까부터 나는 타이어 두 개가 터졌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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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오.
팔아, 팔아, 팔아.
어디서 쏘냐? 안 보여, 나.
나도 안 보여. 잠깐만.
일단 hiding 할게, 나 여기. 얘 잡고 들어와도 되잖아.
그 칠 탄 좀 먹어줘. 칠 탄 좀.
아, 확인.
저쪽에 있나? 어디? 안 보여.
집 쪽에, 집 쪽에.
음, 칠 탄 좀 먹어줘.
사 번 핑, 일 번 핑.
괜히 자신있게 들어갔다. 님들 들어와야 돼.
아, 얘 뚝배기 까야 되는데. 아, 나 천천히 감, 천천히 갈게. 어차,
제 뒤로 빼가도 살, 아니다. 저 언덕. 까지. 그 정도?
아씨, 귀찮게 하네.
아니 그냥 빼, 빼, 빼.
연막 때문에 뭐, 아니, 뭐 빼.
우리
응, 뺄 수가 없어.
연막길 일단 한번 만들어줘 볼게.
내가 요, 요것만 딱, 아, 째줄래요? 째주면은 내가 이거 오토바이 타고 가고.
어. 나 연막길 하나 펴줘. 아, 아.
끝, 끝, 끝.
나이스.
어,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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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아, 이거 먹고 가자, 이거. 내가 먹고 갈게, 이거. 씨, 있는 게 없어.
나도 아무것도 없어.
음, 일단, <clears throat> 일단 들어가.
탄이 없어.
탕.
왜 다 뿌려놓고 죽었냐?
새끼, 이거. 야, 이 새끼야.
칠 탄 필요합니다.
어, 어, 뭐야, 바퀴, 바퀴 왜 터져 있어.
이씨, 문디, 씨. 배율 필요한 사람.
A few minutes later.
아, 한 대. 건너편. 이 앞 건너편 여기. 우리, 오, 우리 옆에도 있었던 것 같은데? 여기 있어.
차온다, 뒤.
차소리.
세 대, 와, 뭐야, 너.
내 길 건너.
아니.
오.
야, 바로. 오케이, 좋아요. 좋아요.
<laughs>
좋아요.
아, 후라이팬 몇 대 맞는 거야, 도대체.
오케이, 연막 하나 챙겨줬고.
내 건너편 집 길리. 내 건너편 집 길리. 여기 이 번 핑.
어, 어, 야, 프레임 쩔어.
어, 프레임 개 떨어지네. 바로 앞에 보급 떨어졌었는데 어딨지?
여기 핑 하나만 찍어주세요. 이 번 핑. 여기 하나.
찍었어, 찍었어.
이 능선 위에 하나 내 찍어놓을게. 요렇게.
초밥집에 있나?
호박,
모르겠어. 초밥집까지는 안, 건너가는 못 봤거든. 있다. 저기 있다. 작은 집. 요 집. 이 번 핑. 문, 문 열었다. 들어갔다. 저 왜 가만히 있노?
트위트.
트위트라고?
아, 트위트. 길리.
어. 피 안 터졌는데 방금?
어, 트위트. 아니, 트위트.
트위트?
야,
우리 뒤에 버기.
얼마? 이거 받아?
버기 저기 있다. 너 나한테 죽는다, 이제.
오케이.
저
안 놓아.
초밥집
나이스.
어디야, 어디야.
있네. 초밥집 있다. 초밥집 있다.
뺏어야 돼. 아.
어, 너무 좋고. 저 세대 내,
그 코리아 시리어스 쟤가 잘 쏘던데. 죽었네.
어, 바지 딱?
원좀 가야 되네.
앞에.
뭐야.
아, 제발.
여기, 여기 해우소.
야, 조졌는데?
저 헤어스 근데 별로 안 좋아.
어, 어,
기절해라.
뒤로 빠질 수 있어요?
네. 이번님 님 앞 하나 고마웠어요.
아, 근데 투, 투 다운인데?
네? 아, 이번님 님 앞 하나 고마웠어요.
야.
오른쪽, 오른쪽. 나이스. 그거 안 돼요. 이제,
아, 왜 이, 왜 여기다 뿌리는 거야? 아, 선생님, 잠시만요. 잠시만요.
얘들 아직 거기 있어?
금방 먹을게요. 금방 먹고 갈게요.
얘들 건너편에 있어 아직.
뒤로 다 뺐어, 얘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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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이게 지금 우리 위쪽에 여기만 없으면 되거든? 그럼 우리가 여기 쓸 수 있단 말이야. 어떻게든 비벼가지고. 차 있어, 우리?
나 있어, 지금.
차 끌어야 돼, 이거.
와, 저 커피 쟤 다 잡네. 쟤 카렉인가?
얘 왜 뒤쪽으로 건너갔지? 얘들?
얘네가 나와야 되는데, 근데.
위협 사격! 새끼야.
커피 죽었다.
차 터트리면 돼.
아이씨. 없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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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다, 없다. 뭐야, 저거? 저 차? 내가 아까 터뜨린 거야, 저거?
살았죠? 살았죠? <laughs> 개, 개 무섭다.
응,
빨리 해우소까지. 아, 해우소 있나?
응.
쟤 죽었고. 뭐야, 같이 터졌어. 형, 이거 헤- 해우소 들어갈 수 있어, 이거?
해우소 들어가면 돼? 해우소 아까 하나 있었거든?
어, 일단. 아, 근데 걔 죽었어. 뒤에 있던. 들어가 봐, 일단은. 저 위쪽에 있는데, 하나.
어, 있어, 있어, 있어. 위에, 위에도 있고, 옆에도 있고, 다 있어, 지금. 이거, 아, 못 들어가게 해놨네.
아, 내가 쓸 수 있는 게.
아, 못 들어가요?
그 뒤, 뒤쪽 써, 뒤쪽. 그러면.
연막, 잠깐만, 연막 다 챙기자, 좀. 섬광 버리고. 수류탄 챙기고.
아, 저 식생 때문에 안 보여, 내가.
여기 있어야 돼.
기절.
나이스. 어, 방금 핵, 방금 핵 같았어요.
어디 거?
어? 어, 개 잘해? 응.
네, 방금 핵 같았어, 방금.
내가 보는 방향 여기 이백십오 도.
이쪽 이거 사집에 있어, 이거. 차 바로 들어가.
어, 살 알아, 알아, 알아.
차 들어온다.
다 먹어야 돼? 카지토.
어, 확인. 나 알갈.
너 누우면 안 돼?
어, 돌아가.
왜 안 맞아? 이 새끼 왜 있다. 개피.
꿀트다.
밑에 거 바닥에 있는 애 개피.
그거 말고 위에도 있는데? 그쪽 있어, 그쪽 있어.
어어. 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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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. 위쪽에 있는 거 알아.
아, 저 차 너무 시끄럽네.
저기 있네. 위에 갔다.
나이스. 이 대 사야?
아니, 아니, 쟤네 교- 교전 중인 것 같은데? 아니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여기 밑에, 바로 밑에 하나 붙은 애 있어.
어, 걔는 못 때려. 우리 지금 올라가는데 쟤를 봐야 돼. 연막 하나거든?
아, 조져.
나?
좋다. 닦아줄게, 연막. 뛰어. 내 뒤에 뛰어.
안 보이는데, 얘?
아, 구름다리 예쁘다.
가야 돼.
한 명 기절, 한 명 기절.
하나 기절했어.
<laughs>
<laughs> 담벼락 하나, 담벼락 우측에 하나, 왼쪽에 하나 있다. 핑 하나씩 찍어주세요. 여기 하나. 이번에 하나 찍어주세요.
아!
아, 까비.
사 대 이.
까비, 까비.
너무 많이 펼쳤어.
이거
안나 마지막 오토바이 기절. <laughs>
<laughs>
자, 여기까지 해볼게요.
고생하셨습니다.
I'm on my last straw. I'm broken and I've woken up. I'm done feeding your I've had enough. I can't run your place in this faulty game. No, and all the words you speak.